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처형의 시간이다.
헉, 씨발. 어우!
미련을 끊어.
아, 병신게임 뭡니까?
이제 할 수 있지?
오늘은 쓸 얘기가 많겠는걸?
감히 가로막는 거냐? 모두 증오다. 너희를 처형하리라.
사랑을 증명할게요. 저 어스름은 종말에서 볼까요?
재밌는 얘기 없어? 치열한 전투 끝! 승자는 떠돌이 왕자 시더였다.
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 안전수칙 위반! 규칙은 지켜야지.
솔번 팔아요. <laughs> 씨발, 쓸데없어.
저를 부르셨나요?
다음 판에 쓸게요.
고통은 순간이고 아름다움은 분명하죠.
어!
죽는 게
지랄! 아니, 좆됐다.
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 하!
바람 좋고.
아니, 망카야, 씨발, 이거 뭐야, 이거.
각개 전투 실시!
아니, 좆됐어, 진짜로.
살짝 따끔했다.
헛된 세상을 목도하라.
아이, 퍽!
감사히 여기거라. 고통은 짧을 테야.
감히?
아이, 병신게임, 진짜.
소문이 진짜였잖아.
나를 부른 대가를 치러야지. 선물이야.
움직여볼까?
뭔데, 이거. 아, 씨발, 목소리 뭐이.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좆같네, 진짜.
헛! 방심했다.
넌 무엇을 위해 존재하지?
씨발, 살려줘!
제법 건방지네.
살려줘! 살려줘!
달려!
어!
바람 좋고 삼류악당은 이 정도 분량이면 충분해.
아!
각개 전투 실시!
존나 패!
재밌는 얘기 없어?
존나 패! 아, 씨발, 저.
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
잠깐만.
살짝 따끔.
소문이 진짜였잖아?
딜이 없는데, 이 새끼?
존재를 지워주지.
감히? 딱 좋은 컨디션이네. 나를 부른 대가를 치러야지.
다음 턴에 딱 내려오고.
선물이야.
준비 없이 구원도 없다.
할만해, 할만해.
바람 좋고.
지금? 아, 씨발, 좀!
나약함을 원망하라.
건방지게. 감히? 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 동작 그만! 너는 이제 안전하다.
움직여볼까? 이야기가 좀 심심한데. 조금 양념을 쳐볼까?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행진을 멈출 땐가.
아니, 존나 노딜이야, 이 캐릭.
바람 좋고.
아, 진짜 왜 이래!
각개 전투 실시! 살짝 따끔.
어!
존재를 지워주지.
감히? 그럼 어디 놔둬볼까?
소문이 진짜였잖아?
아니, 니마 다 걸리시는 분이시잖아요, 이거. 아, 아!
미련을 끊어주지.
감히? 나를 부른 대가를 치러야지. 제법 애를
내가 재밌는 얘기 없어?
아, 씨발! 드디어 쳐걸리네, 미친. 아, 씨!
나쁜 아이는 벌을 받아야지.
아니, 이 새끼 존나 잘 피하네, 진짜.
소문이 진짜였잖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치열한 전투 끝.
야, 폭탄 저항해봐, 한번.
승자는 떠돌이 왕자 시더였다.
어? 해봐! 아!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한 번 더 간다!
안전수칙 위반! 규칙은 지켜야지.
아!
바람 좋고.
시더, 너 할 수 있어, 새끼야!
삼류악당은 이 정도 분량이면 충분해.
갈!
꽤 노력했네. 착한 아이에게는 상을 줄게.
확인해야 되는데. 또 확인해야 돼.
방심하면 후회할걸요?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꼭 싸워야 한다면 끊어진 미래는 지금 이어졌어요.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제 힘을 믿으세요.
모르테는 좀 괜찮습니까?
모르트를 끌어서 한비 통찰을 하나라도 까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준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감히 내 앞에 나타나다니.
네가 내 동생인 건 변하지 않아.
그러면 존나 개 아프게 맞아야 된다는 사실 알고 있나?
바로 갑니다. 방심했다.
자, 이제 시작이다.
굳이 싸워야 하려나?
그냥 갈아버릴 것 같은데?
이미 늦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불필요한 다툼이 드디어 끝났네요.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